떴냐? 아, 그지. 좋아, 그러면 칠교칠선 만들러 가자. 오. 야, 왜, 왜 소천대사가 저렇게 많이 있냐? 나 아직 체력 안 올렸어. 마력만 있는 헬파이어 발사대라고. 장군이 안 보이네? 어, 철거인이다. 야, 일로와봐, 야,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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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 마침 잘 됐다. 만나. 너의 깐부가 기다리고 있어. 우리 함께 만나. 우리 지금 만나. 당장 만나. 편하긴 한데 아이템이 안 나오네요. 아, 뭐라도 하나 나와야 되지 않나? 운모 하나 먹어서 칠교칠선 만들기. 야, 너희들은 따로 싸울래? 야, 따로 싸워라. 서로 죽여라. 야, 좋다. 그거 좋다. 애들 헬파 한방 컷이 엄청 높을걸요? 체력이 오백만인데 헬파 한 방에 나겠어? 안 나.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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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아주 좋다. 아주 좋다. 아주 좋다. 길림장군은 지금 그 체력이 오백만, 철거인 오백만. 그러면 단순 계산만 해봤을 때 이제 헬파이어가 일 점 오 배거든요. 마력의 일 점 오 배. 그러면 넉넉 잡아 삼백칠십오만. 야, 백현목, 자연목 둘 중 하나 좀 먹어보자. 어? 잘 뜨지 않나? 아니, 왜 안 떠? 근데 지금 채널을 바꿨으니까 사람이 많아졌거든. 지금 이 채널이 이백구십이 명이에요. 도적이 있나 감시를 내가 좀 해야 돼. 제가 도적을 보면 발작하는 병이 있어가지고. 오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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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안 된다. 야, 야, 얘들아, 얘들아, 야, 저기 빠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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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꾸. 원 허연머리 봤다, 나. 허연머리 사나이 봤다. 안 떴구요. 암령도 안 떴구요. 야, 뭔데? 왜 이렇게 안 떠? 설마 도적이 가지고 있는 놈을 씨 바다의 빛으로 본 다음에. 아니야, 아니야, 북방은 그럴 수가 없어. 안 보임. 제발 뭐라도 주세요. 저 한 시간 반? 아니 두 시간 동안 허탕 쳤어요, 씨발. 아, 씨! 고통스럽다. 지금 두 시간 반. 결과물 없음. 그지. 그것도 쌉 그지. 뭐라도 나와야 되는데 뭐라도 안 나오고 있음. 이거 칠교칠선이 지금 제목이 아니라 그거 같은, 어, 북방대초원 드랍률은 어느 정도인가, 딱 그 정도를 해가지고 아, 아, 요 정도 됩니다 보여주면은 음, 북방대초원 개똥이구만 할 것 같네요. 나 지금 여기서 두 시간 반 놀았어. 하나 정도 떠야 돼. 아, 그지. 아, 아, 삽 그지. 이 미친 미친 게임은 아님. 미친 게임까진 아니고 덜 미친 게임. 그래, 제목을 그걸로 하자. 음. 북방대초원 삼십일 층 사십 층은 드랍률이 얼마나 될까? 뭐, 뭐, 뭐 뜨는 게 방금 장인애들 하나인데 이게 두 시간 반 만에 하나 얻은 거예요 지금. 어? 안 나옴.
오! 소천아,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씹새끼. 야, 오철, 아, 오, 오철이 아니지. 그 음모 사자. 개빡친다. 장돌 하나 구했으니까 칠교칠선 한번 try는 해봐야지, 그치? 칠교칠선의 조합법은 쇠가루 다섯 개, 쇠조각 두 개, 장인의 돌, 만호임. 야, 만호 시세, 만호 사십. 자, 그러면 조합하러 가자. 쇠가루 다섯 개, 쇠조각 두 개, 그리고 장인의 돌, 방금 파밍한 장인의 돌, 그리고 만호까지. 이게 이제 칠교칠선의 조합법이거든요. 쓰리, 투, 원, 액션. 오, 씨발, 성공했어. 성공했습니다. 야, 무기류는 나 실패 안 하는데? 이게 칠교칠선입니다. 내구도는 이만 오천, 파괴력은 안 봐도 되고요. 마력치 오백, 지력 오, 재생력 오십이 증가하는 한손 무기입니다. 한손 무기. 그러니까 정화의 방패가 나왔을 때 착용을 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간지가 납니다. 어, 괜찮네요. 예, 칠교칠선이었습니다.